부엌이 진짜 퀄리티가 미쳤는데?
다 되지.
할로윈 화과자네.
멸종전.
아울렛에 왜 있냐 싶겠지만 뭐가 보인다. 여기까지 재현했어. 네, 한미 마이크로닉스였습니다. 완성. 자, 그 다음은 엉두님 계신가요? 아, 여기구나. 아, 오, 뭐야. 되게 이쁜데? 꼬까자. 보니까 이제 꽃과자 파는 그런 느낌인가봐요. 입구가 너무 예쁘죠? 벽돌도 예쁘고, 이거 약간 옛날에 우리 그런 옛날에 이거 뭐야? 여기 뭐가 있어? 여기 화장실이야? <laughs> 골드로다가 이렇게 비싼 수전 사용하고 있고, 화장실 여기도 골드야. 변기까지 아주 그냥 리얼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다음에 밖에 이렇게 정말 너무 이쁘게 돼 있고, 그쵸? 투명 메뉴판에 여기서 먹을 수 있는 화과자들, 보면은 꽃가 단풍, 꿀밤토리, 달토끼, 꼬마 유령, 꽃가 옥춘, 흑임자. 맛있겠다, 그치? 들어가 볼까? 이야, 야, 근데 이게 되게 이뻐. 이 뭐야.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네 가면 있던 그 귀한 그 배짝? 자개장? <laughs> 모르겠어, 이름도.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맛있는 꽃과자들이 나열돼 있고, 여기서 메뉴에서 고르는 거죠. 아, 이렇게. 야, 일단 한번 쓱 봐. 야, 여기 뭐야. 부엌이 진짜 퀄리티가 미쳤는데? 야, 이 안에 다 있어. 수저하고. 야, 이 안에도 있네, 다. 이 안에도 뭐가 있습니다. 다 이 사이로 보이는 이런 게 감동 있는 거거든요. 요만큼 보이려고 만들어 놓은 거. 이 안에도 비품들이 다 있어요. 오븐인가요? 과자 데피는 건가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부엌이죠. 여기는 다 금수전으로 돼 있어요. 아주 접시꽂이. 예. 야, 여기는 동그랗게 뚫려 있는 거 좋다. 갬성 이거. 큼직큼직하게 만들어놔서 비품들 하나하나가 뭘 하는 건지 다 볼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 맨 위에는 공간이 살짝 뚫려 있는 이런 디테일까지. 냉장고, 접시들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뭔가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꺾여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림도 있고요. 뭔가 사람들 앉는 대로 와보면은 블라인드도 이거 다 하나하나 빚었어요. 예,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여기는 이제 사람들 디저트하고 음료하고 먹는 건데, 딱 봐도 음료수 너무 맛있어 보여요. 재료 좋은 거 넣었을 것 같아. 야, 이거 나전 칠기 아니야? 색감 있게 또 인테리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뭐 이렇게 있고요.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자스민 차인가요? 뭐 하여튼 <laughs> 그런 거. 양말 다 씌워놨어요, 의자에. 이런 디테일까지. 밑에 있는 이런 타일도 아주 예쁘고, 여기 나무도 이런 거 비싼 건데 이거. 야, 여기는 아늑하게. 여기 진짜 완전 할머니 집 같다. 꼭 이런 카페 있어요. 이렇게 딱 한 자리만 이렇게 특별하게 해놓는 카페들 있어. 가면은 꼭 거기 사람 앉아 있어도 나는 한 번도 못 가보는. 그냥 아, 실제로 있는 거군요.
제일 인기 많은 자리예요.
그렇죠. 제일 인기 많대잖아요. 근데 이런 데가 뭐 이런 데 앉으려면 돈을 더 내야 되고 그런 거는 보통 없긴 해. 그냥 가게를 만들다 보니 여기 자리가 남네, 어떻게 활용할까 해서 활용하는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커플들이 꼭 이런 데 기어 들어와요. <laughs> 여자들끼리도 갑니다. 남자들끼리도 안 갑니다. 아주 아늑합니다. 아주 좋아요. 밑에도 또 이렇게 호랑이 가죽 같은 거 깔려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도자기도 아주 이쁘고 이것도 이쁘네. 열쇠고리를 이렇게 해놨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사진을 여기도 한번 볼까? 이렇게 이런 것도 주셨구나. 아, 이게 본인 가게 인테리어 하실 때 디자인도 이제 의뢰하는 거거든. 시공을 하든 안 하든 가격을 내고 이 도면을 받아요. 예. 그때 쓴 자료들을 팬츠들한테 다 주시는 <laughs> 분들이 있더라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여기가 그 공간이군요. 아, 여기는 근데 실제로 보니까 햇빛이 들어서 훨씬 감성이 좋네. 따뜻한 느낌이 나네. 한국식 이렇게 인테리어로 근현대사의 느낌도 약간 있고. <laughs> 여기 구석 이거 똑같네요. 예. 아, 이쪽에 이렇게 돼 있군요. 아, 호랑이 가죽은 깔아주신 거네, 그분이. 아, 꼬까자 여기 밖에 내부 분위기를 조금씩 바꿉니다. 아, 이거 할로윈 <laughs> 버전. 약간 무지성으로 박쥐만 <laughs> 붙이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박쥐가 되게 퀄리티가 좋다. 여기 겨울에는 이거 까네. 호랑이 가죽. 아까 여름이었나 보네. 제품 사진. 너무 맛있겠는데? 너무 이쁜데? <laughs> 데코레이션도 예술로 가네. 진짜 공들인 카페네. 왜냐면 이게 지금 이런 포크도 지금 뭔가 되게 특이해요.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데는. 아니, 이게 또 너무 자료를 잘 올려놓으셔가지고 PPL이 제대로 <laughs> 들어가고 있어요. 소라의 바다에, 아, 여기 모래사장이야. 야, 이거 너무 예쁜데? 미쳤는데? 아, 가을 세트, 가을 세트. 홍시, 밤, 진짜 밤. 달 토끼가 지구를 바라보는 거. 지구 토끼가 달을 바라보는 거.
가게 주인도 열정적인 모습.
할로윈 화가자네. 아니, 손재주가 이게 대단하시네. 야, 이거 뭐냐? 이거 마셔보고 싶다, 이거. 마나 포션 이거. 버전별로 다 다르네. 계절마다 가는 맛이 있겠네. 뭐야? 부산 신세계백화점에서 2018년 휠라랑 콜라보해서 찍었습니다. 팬츠 인증까지 감사드립니다. 너무 킹아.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미리 좀 보험을 들어드리고 싶은 게, 초반에 나온 가게들도 이 정도인데 나중에 나오는 가게들은 얼마나 뛰어날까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뒤로 갈수록 퀄리티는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 잘하는 사람이 스피드도 빨라요. 고수들이 빨리 만들기까지 하는 거야. 뒤로 갈수록 개같이 멸망할 수 있어요. 너무 이제 기대하고 막 뒤에서 갑자기 에 뭐야? 여태까지 만들었는데 이거밖에 안 돼? 이러면서 막 열심히 하신 분들한테 핀잔 주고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빨리빨리 끝내. 맨 마지막으로 가면 부담감 어떡하려 그래. 빨리빨리 해서 끝내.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TRCO님 계신가요? 2층 왼쪽 구석이면은, 아, 여기구나. 여기 뭐지? 고시원이었나 여기?
아울렛에 고시원이 왜 있냐 싶겠지만 저희 그냥 무지성으로 다 받은 거 아시죠? 나와가지고 그냥 먹을 때도 많고 주변에 깨끗하고 깔끔하고. 야, 이 신개념인데 아울렛에도 고시원을 받아도 되겠는데요, 리얼로? 여기랑 관련 없는 얘기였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벽돌로 이렇게 싹 돼가지고 깔끔하게 그냥 고시원 중에 상현인 느낌으로 지금 돼 있어요. 그쵸?
아, 고시원에서 잠깐 살았는데 벽면 디자인 보고 지금 소름 돋았어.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혼자 왁파트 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 안에서 혼자 열심히 만드셨다는 거죠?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그냥 깔끔합니다. 고시원이 원래 근데 막 화려할 필요가 없어요. 형, 내 대사 들어줘. 예. 예, 말씀하세요. 아이고, 영택학생 맞지? 잘했네, 잘했어. 자, 영택학생 방은 103호네, 103호. 근데 꼭 거기만 들어가야 되나요? 아, 거기만 재현해 놓으신 건가? 짐프로 우리 고시원 대청소년에 아직 계약한 학생들이 안 와서 102호는 가지마. 안에 사람 한 명 있긴 한데.
갑자기 상황극
아, 102호는 가지 말라고? 스포 감사드리고요. 고시원은 그 잡동사니 인테리어 돼 있으면 공부 방해됩니다. 잡생각 안 드는 게 중요해요. 아, 101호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101호. 고시원 방이구나 여기가. 잠깐만, 여기서 일하고 침대에 <laughs> 누워서. 화장실이 근데 투명이네요. 어차피 혼자 사니까 상관없다 이건가? 조금이라도 넓어 보여야 되니까 화장실을 그냥 시스루로 만들어서 조금이라도 이제 쾌적함을 주고자 하는 개방감을 주기 위한 고시원 세팅. 이 휴지통 있고요. 103호가 내 방이라 그랬는데? 내 방이야 여기가? 뭐 딱히 내 방이라고 뭐 다를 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옷도 내가 입는 옷이 아닌데. 어? 뭐야 이거? 어? 뭐가 보인다. 그거 패러디인가봐. 밑부분부터 보시세요. 오늘은 세구짱에게 가지치기 당했다. 포상 젠장. 오늘은 주르르짱 <laughs> 방송을 왔다. 너무 재미있었다고. 아, 뭐야 이거 뒤에 뭐야. 오맴은 지옥이다 패러디. 냉참님 방이랑 합쳐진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또 해주신 건 좋았어요. 킹아. 방마다 조금씩 구성이 다릅니다. 그림 같은 게 좀 다르게 박혀 있고요. 여기는 부적이 또 있어요. <laughs> 색직시공이요? 아, 그렇네. 아, 여기는 현대미술로. 아, 여기는 이제 공용 부엌이네요. 공용 부엌은 진짜, 야, 진짜 고시원 공용 부엌 느낌이다, 야. 이 인테리어 뭔가 나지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거랑, 예, 이거랑 밥도 해먹고 여기서 액자로 가는 길이 있다고? 뭐야?
아, 이거는
제가 자르게 해주세요.
아이 미친 새끼들아, 이거 뭐야. 여기까지 재현했어. 가죽 공방에 납품할 것. 아, 여기가 납품하는 곳이야? 아크팩토리랑 협업하는 곳이네 여기. 예. 고시원이라 패러디 갈 수밖에 없었다. 아, 이렇게 해서 한번 여기도 볼까요? 실제로는 통유리 상가의 빌딩에 있네요. 다운하우스. 실제로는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복도가 이렇게 번떡번떡 빛나는 게, 이렇게 복도가 번떡번떡 빛나잖아요, 바닥이. 야, 이 정도 고시원이면은 좀 상현 아니냐? 뭔가 영화에서 고시원 보면은 좀 하연이던데. <laughs> 아, 강남 고시원이야 여기? 그러네, 강남 고시원이네. 아, 똑같네. <laughs> 아, 여기 똑같네. 아, 여기가 방인데, 방도 디자인이 비슷하네요 진짜. 여기서 자고 공부하고. 그렇죠, 약간 반투명으로 되긴 했네요. 너무 투명하면 좀 그렇잖아, 친구 왔을 때. 아, 옥상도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맛보고 싶을 때 옥상에 올라와서 나중에 열심히 일해서 아우디 사야지, 딱 이렇게 딱 마음을 다잡는 아우디 view. 예. 고매문 지옥이다급 고시원 느낌도 괜찮. 아, 그래서 이렇게 하셨네.
살짝 뇌절한 줄 알았더니 완전 맞춤 주문이었잖아.
그러네. 맞춤 주문이었잖아. 자, 이렇게 해서 다운하우스 잘 봤습니다. 킹알. 좋았고요. 야, 아직도 볼 게 너무 많이 <laughs> 남았는데 얘들아? 드디어 왁핑몰의 노력의 결실을 오늘 보는 거냐고. 아메리카노 1,500원 이거 실화야? 여 안에 있으면 사장님도 있는지 몰라. 콜과 제이크는 여전히 친구입니다. <laughs> 이 QR코드를 누르면은, 야, 이러면 또 스토리가 생기죠. 응, 없어.